복숭아예요. 상주댁 복숭아에 주문드린 복숭아고요. 이렇게 택배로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열어볼게요. 내려놔야 되겠다. 네. 아, 저도 저번에 어, 그 타임세일 있나요? 그때 구매로 십이, 십삼 과 주문 드렸거든요. 이렇게 깔끔하게 잘 도착을 했고요. 황일연 복숭아 농장지기입니다. 이렇게 해서 특징과 함께 맛있게 먹는, 먹는 방법 이렇게 안내장 보내주셨고요. 어, 예쁘게 잘 포장되어 왔네요. 예, 열어볼게요. 어우, 어, 예쁜데요? 뭐 흥가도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이렇게 복숭아즙 두 봉 또 서비스로 넣어주셨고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황도복숭아 이렇게 넣어주셨어요. 십이에서 십삼 과라인데 상당히 큽니다. 아, 큰 건 알았는데, 아, 이 끝에가 좀 안 좋다고는 하셨는데 이 정도면은, 어, 너무 좋은데요? 잘 도착했고요. 어, 남편이 요새 복숭아를 잘 드시더라고요. 아, 이렇게 이렇게 꼬뭇꼬뭇한 걸 말씀하시나 봐요. 당도 좋다고 후기에 올라오던데 기대됩니다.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상주댁 복숭아 사장님 고생하셨고요. 감사합니다.